여기 이렇게 벽화가 참 많은데 여기가 어디예요 지금?
네.
네.
벽화가 정말 옛날 풍이잖아요. 여기가
육십, 칠십 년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잘 보셨어요. 지금 둘러보시게 되면 지금은 그림뿐이지만 좀 이따가는 그게 현실로 나타나요.
그래요?
네.
여기가 도대체 어딘데요?
여기가 바로 교동도에서 가장 유명한 대룡시장입니다.
대룡시장.
네.
자, 교동도 대룡시장.
대룡시장.
야, 뭔가 입구부터 뭔가 예스러움이 한가득이네요, 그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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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타임머신, 타임머신.
이거 약간 영화 세트장 같아요.
보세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여기가 알고 보면 아픈 사연도 있어요.
네. 왜요?
이곳이 왜 이렇게 그대로 남아있냐면, 옛 모습을 보존하고 있냐면, 사실은 이 교동도가 지도에서 보시면 북한의 황해도 연백군이랑 이 점 오 킬로미터 딱 떨어져 있어요.
네. 아, 지척이네요.
그래서 사실은 여기 사시는 분들이 육이오 한국전쟁 때 어, 잠시 좀 피난 와, 와, 오자 해가지고 교동도로 넘어오셨다가 그만 휴전선이 그어지면서 못 돌아간 거예요.
아.
그래서 실제로 여기에 사, 저 장사하시는 분들, 여기 오시는 손님분들, 그때 내려오신 실향분들 가족이에요.
아하. 아. 야, 여기 지금, 야, 이런 전경을.
우와, 우와, 우와.
이걸 떡치기라 그러나요?
예, 떡매치기.
와.
예.
와, 떡매질.
우와.
언제 고향 가자.
아.
아.
고향에 대한 향수가 묻어있는.
예.
하루 빨리 고향 가고 싶다.
아.
<laughs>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 중에 실향민들이 많으시잖아요.
아.
네.
그래서 이북식 음식들을 체험하는 곳이에요.
아하, 이북 음식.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이북식 강아지 떡입니다.
강아지?
예.
강아지 떡이요?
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음. 음.
음.
맛있어요.
이야.
와. 와. 야.
와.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 우리 실례가 안 된다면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네. 팔십팔.
실례지만 고향은 또 어디실까요?
고향이 황해도요.
아,
어.
네.
황해도.
거기다 다 피난 나온, 나 혼자 나온 사람이요.
네.
아, 혼자 오셨어요.
예. 육십팔 년 된 거예요.
음.
육십팔 년 동안 집에 소식도 모르고 가보지는 못했어요.
네. 아, 우리 한국에 살아있는 정말 증인이십니다.
그렇죠. 산 역사시고, 특히 이 교동도의 산 이제 증인이시죠.
살아있는 역사시고. 네, 항상 건강하시고, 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받으시고 선생님.
제이티비씨.